어, 네, 도배하지 마시고요. 자, 매너 채팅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네오 인셉션에서 판매하고 있는 랜덤덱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 카드. 아, 좀 섞을까요? 일단 좀 섞어 볼게요. 자, 이렇게 섞고. 근데 뭐 사실, 사실 뭐 다 똑같이, 어, 똑같이 포장이 돼 있습니다. 뭐, 음, 그냥 이렇게 똑같이 뭐라고 써 있는데, 네오 인셉션 number one random card. 그러니까 뭐 처음으로 판매하는 랜덤덱 카드인가 봐요. 네오 인셉션에서. 자, 일단은 좀 섞어 볼게요. 자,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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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어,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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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자, 조금만 더 섞고 이제 개봉해 볼게요. 그래서 사실 이게 뭐 포장이 돼 있어서 이게 안 보이더라고요. 아무리 봐도 안 보여요. 예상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 일단은 섞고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아, 밀러님 삼 번부터 사 번부터 자, 제 마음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제 밀러님 번호를 뜯어주면은 태양님께서 서운하시고, 태양님 번호를 뜯으면 밀러님께서 서운하시기 때문에 자, 한번 해볼게요. 일 번 카드. 어, 댕댕이께서 빨리 좀 하세요 이렇게, 어, 재촉하시는데, 재촉하면 재촉하실수록 저는 늦게 뜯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냥 좀 편안하게, 어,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랜덤덱 첫 번째 거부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너 채팅 부탁드릴게요. 자, 첫 번째. 일단 저만 뜯고 일단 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좋은 카드는 아니고 그냥, 어, 이거 좀 제가 좀 기분이 나쁜 게 <laughs> 제 지난번에 랜덤덱에서 나왔던 카드네요. 음, 근데 괜찮아요. 이 카드 괜찮아요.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라운더스 카드입니다. 어, 다니엘 메디슨이 만든 카드죠. 라운더스. 이거 지난번에 랜덤덱 할 때 나왔거든요. 지난번에는 블랙이 나왔던 것 같은데 이번에 브라운이 나왔네요. 음. 라운더스. 그래도 만 천 원 라운더스면 뭐 나쁘지 않네요. 그냥 원래 기본 가격 정도 한 것 같아요. 라운더스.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카드는 사실 디자인도 괜찮아요. 괜찮고, 음, 쓰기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 카드는 제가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라운더스 천 원 이득이라고요? 라운더스 만 이천 원 정도 하나요? 음. 제가 알기로도 라운더스 한 그 정도 해요. 만 이천 원, 뭐 만 오천 원 아무튼 이하로 알고 있습니다. 라운더스, 라운더스. 자, 그러면 이제 바로 이어서 두 번째, 두 번째 뜯어볼 건데 이렇게 한번 섞어봐야지. 이렇게 이거 뜯어볼게요. 두 번째, 두 번째.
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오에서 만 원이에요? 그러면 천 원 손해네요. <laughs> 자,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도 먼저 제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laughs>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자, 여러분 충격적입니다. 이거는 여러분 제가 조작이 아니고, 조작이 아니고 정말 황당하네요. 두 번째 카드는요. 여러분 데자뷰 아시나요? 데자뷰? 데자뷰. 어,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데자뷰 현상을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여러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아니, 레-, 랜덤덱이 백칠십 종이라고 했는데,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백칠십 종 중에 똑같은 카드가 두 개나 나왔습니다. 부러워요? 저는 별로, 별로인 것 같은데. <laughs> 아, 이 카드 좋긴 좋아요. 좋긴 좋은데, 어, 하필이면 똑같은 카드가 나와서, 음, 대박입니다. 혹시 이 나머지 카드도 다 라운더스 블랙이, 불, 에, 이거 라운더스 카드라면, 어, 이건 네오 인셉션에 한번 전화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백칠십 종인데 라운더스 카드만 다섯 덱 나왔습니다. <laughs> 아, 뭐 그래도 라운더스 괜찮은 카드니까 일단은 이렇게 놔둘게요. 저는 차라리 막 엄청 화려한 카드들 있잖아요. 막 엄청 되게 복잡한 패턴의 카드들이라든지 엄청 화려한 카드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라운더스처럼 깔끔한 카드가 좋아요. 음, 라운더스 나쁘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 어떻게 두 번째 카드는 데자뷰 카드였습니다. 데자뷰 카드. 어떻게 똑같은 카드가, 제가 만약에 아까 요거랑 안 섞었다면, 아, 그러면 이걸로 해봐야겠다. 아까 이게 원래 이게 이 번이었잖아요. 이게 원래 이 번이었는데 다시 원래 자리 놔두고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어, 원래 만약에 제가 이걸 뜯었다면 라운더스가 아니었을 텐데 어떻게 섞다 보니까 라운더스가 똑같이 나왔어요. 또 데자뷰가 이것도 라운더스면 하, 굉장히 어이없을 것 같아요. 이런, 그러니까 라운더스 이거 지금 브라운이잖아요. 그쵸? 이거 브라운이라고 해야 되죠? 그쵸? 라운더스 브라운인데 라운더스 블랙, 라운더스 뭐 레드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자, 한번 세 번째 한번 여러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도 한번 저만 볼게요, 여러분. 어? 이번엔 아니야. 여러분, 이번엔 아닙니다. 확실히 아닌 것 같아요. 이번에는 검은색이에요. 검은색 카드. 루덴스, 루덴스는 아닌 것 같은데.
검은색 카드. 여러분, 검은색 카드예요. 근데 실이 없네요. 이거 무슨 카드일까요? 검은색 카드인데 실이 없어. 자, 한번 뜯어볼게요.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건 지금 제가 개봉하고 있는 거는 네오 인셉션에서 판매하고 있는 랜덤 덱입니다. 어, 그린 폰테인은 아니에요. 검정색 카드잖아요. 검정색 카드. 검정색 카드. 검정색 카드다 보니까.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케인 카드입니다. 아케인. 아, 아케인 아닌데? 아케인이 아니네요? 아, 아케인 맞네요. 아케인 카드입니다, 여러분. 아케인 카드. 이 아케인 화이트라고 하네요. 이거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비싼지 안 비싼지는 잘 모르겠네요. 일루셔니스트에서 어, 제작한 아케인 덱입니다. 어, 근데 실이 없네요. 어, 승민님 안녕하세요. 예, 아케인 블랙인가요? 어, 이게 여러분 좋은 건가요? 이게 제가 이거는 잘 모르겠네요. 아케인 한번 쳐볼까요? 네, 네오 인셉션에서 어, 아, 자꾸 중요한 순간에 광고가 뜬다고요? 아케인 한번 쳐볼게요, 여러분. 잠시만요. 아케인 블랙. 아케인 블랙은 그냥 만 천 원이네요. 음. 그냥 원래 가격대로 나왔네요. 음. 이제 두 개가 남았는데, 아, 사실 손해는 아니고, 어, 다 만, 라운더스 블랙, 라운더스는 얼마지? 쳐볼까요? 아케인은 만 천 원이네요. 그, 네오 인셉션에서. 라, 라운더스 브라운은 만 원이기 때문에 천 원 손해네요. <laughs> 세일에서 라운더스 브라운은 만 원에 팔고 있어서 손해예요, 지금. 어, 지금 이천 원 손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세아님 안녕하세요. 자, 그럼 네 번째 카드. 아직 여러분 두 덱 남았으니까요. 분명히 좋은 게 나올 거예요. 음. 그린 폰테인 나올 겁니다, 여러분. 자, 한번, 어, 네 번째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재밌네. 자, 한번 뜯어볼게요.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이, 모르는 카드인데, 타이쿤, 타이푼? 타이쿤? 좋아하는 카드는 아닌데, 아, 좋아하는 카드가 아니라 잘 모르는 카드인데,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한번 검색해 볼게요, 여러분. 하나, 둘, 셋, 짜잔. 타이쿤, 타이쿤 카드예요. 타이쿤 카드. 타이쿤 카드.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이거 비싼가요? 타이쿤 카드 나왔습니다. 타이쿤 카드. 잘 좋은지 몰라가지고 한번 검색해 볼게요. 타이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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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타이쿤 아이, 아이보리인데 만 삼천 원짜리 나왔네요.
하, 타이쿤 아이보리 만 삼천 원짜리. 아, 지금 만 원짜리 두 대, 만 원짜리 두 대, 그리고 아케인 만 천 원짜리 하나, 타이쿤 만 삼천 원짜리니까 이렇게 하면 딱 정확하게 사만 사천 원어치 나왔네요. 그쵸? 딱 사만 사천 원어치 나왔네요. 왜 삼천 원 이득이에요? 딱 사만 사천 원어치죠. 왜냐면 이게 만 원, 만 원, 만 천 원, 만 삼천 원이니까 딱 만 사, 아, 사만 사천 원어치 나왔습니다. 음, 랜덤덱 한 덱, 한 덱당 만 천 원이요. 발음이 갑자기 안 되네요. 랜덤덱, 음, 한 덱당 만 천 원이었고요. 지금 이렇게 네 덱을 뜯었는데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 요거는 그린 폰테인일 겁니다, 여러분. 그린 폰테인일 거예요. 그렇겠죠? 음, 저는 그린 폰테인이라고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카드다 믿어보도록 할 건데, 아, 아니면은, 아니면은 뭐 제가 랜덤덱을 다섯 덱밖에 안 샀기 때문에 뭐 백칠십 종 중에서 뭐 좋은 카드 몇 개 있었겠지만 거기에 당첨이 되지 않은 거겠죠. 그쵸? 음. 자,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뜯어보도록 할 건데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랜덤덱 컨텐츠 끝나고 여러분들이랑 좀 얘기 좀, 좀 나누고 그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랜덤덱 컨텐츠 끝났다고 막 바로 나가시거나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한번 마지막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막 카드도 잘 섞고 했는데, 아, 이 데자뷰가 좀 약간 대박이었네요. 데자뷰 카드가 대박이었고, 마지막, 마지막 설마 이거 데자뷰는 아니겠죠? 타이쿤 또 타이쿤, 타이쿤 카드 이거 똑같은 거 나오는 거 아니겠지? 자, 마지막 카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일단은, 일단은 그린 폰테인은 아니네요. 음, 그린 폰테인은 아닙니다, 여러분. 그린 폰테인은 아니고, 네. 이게 나와야 되는데, 어? 이게 나와야 되는데 말이죠. 그린 폰테인은 아닙니다. <laughs> 그린 폰테인은 아니고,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뭐 좋은 건 처음 보는 카드 같은데 별론 것 같아요. 자, 그냥 원래 이 가격인 카드 나온 것 같아요. 자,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짜잔. 요 카드예요. 이거 무슨 카드죠? 안트러 카드, 안트러 카드. 자, 요 카드. 이거 한번 쳐볼까요? 이게 좋은 건가?
이거 뭐야? 왜 안 나오지? 카드가 왜 안 나올까요? 지금 인터넷 치고 있는데, 어? 카드 없는데? 이거 무슨 카드야? 아니, 이거, 어? 여러분 이거 얼마인지 아세요? 여러분, Antler deck? Antler? Antler. 제가 영어를 잘 못해가지고요. 죄송합니다. Antler. Antl. Antler 안 나오는데? 여러분 이거 얼마예요? Antler 얼마예요? 다른 데 찾아볼까? Antler. 근데 이거 안 비쌀 것 같아. 다른 데도 안 나오네요. 일 점 오? 일 점 오 정도? 그러게요. 아, 속상합니다. 일단 아무튼 여러분, 어, 네오 인셉션에서, 어, 네오 인셉션에서 구매한 랜덤덱 카드고요. 어, Antler deck? 뭐 Antler deck이라고 해요. 뭐 사슴 그림이 있는데, 사슴 그림, 음, 차라리 뭐, 뭐, 저 뭐야, 저거 뭐죠? 기억이 안 나네. 필리아. 어, 차라리 필리아 카드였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사슴 그림이 있는, 어, 사슴 그림이 있는 엔-, Antler deck. 음. Antler deck이랑 Tycoon deck, Arcane deck, 어, Rounders deck 이렇게 두 덱이 나왔습니다. 어, 제가, 어, 구매한 랜덤 덱은, 어, 한 덱당 만 천 원이었고요. 그리고 다섯 덱밖에 살 수 없었기 때문에, 어, 다섯 덱만 구매가 한정 수량이어서 다섯 덱만 이렇게 딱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뜯은 게 Antler deck 이렇게 생긴 카드 보여드릴게요. 하나씩. Antler deck 요거, 그 다음에 Tycoon deck, 좀 되게 독특하게 생겼어요. 좀 이 카드는 그래도 좀 고급져 보이게 생겼습니다. 막 금색으로 반딱반딱 거리게 생겼고, 그리고 Arcane deck, Arcane deck인데, 어, 이것도 옛날에 인기가 많이 있었죠. 일루셔니스트에서 생산한, 뭐 희소성은 떨어지지만. 그리고 Rounders deck, Rounders, Rounders deck, 이거, 음, 다니엘 메디슨이 만든 카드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데자뷰로 똑같이 나왔습니다. 일 번 뜯고 이 번 뜯었는데 똑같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다섯 덱이 나오게 됐고요. 어, 사실 이번에 뭐, 음, 제가 구매한 카드 가격보다 더 높은 카드가 나오지 않아서 좀 아쉽긴 한데, 음, 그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컨텐츠니까 굉장히 재밌었고, 음, 나름 만족합니다. 네, 아무튼 제가 카드를 이렇게 다섯 덱을 사게 됐네요. 음, 감사합니다.